네, 오늘은 6월 16일입니다. 자, 지금 이쪽에 비가 온 지가 한 달이 넘은 것 같아요. 이곳은 비가 안 오면 산 쪽에서 물이 안 내려오기 때문에 아주 난감합니다. 물을 안 준 지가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자, 땅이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자, 비교 영상 찍기 위해서 하얀 감자하고 빨간 감자를 심었는데 이렇게 말라버렸죠. 저쪽에도 빨간 감자도 그렇고. 자, 그러면은 뭐 더 있어 봤자 비 온다는 소식도 없고, 감자를 한번 캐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빨간 감자는 좀 자라요. 자, 이쪽에 빨간 감자가 있죠. 여기 빨간 감자, 요거 빨간 감자예요. 요거 줄기가 좀 빨갛죠? 그죠? 빨갛게 나올 거고, 얘는 하얀 감자예요. 예. 자, 그럼 얘네들을 캐는 건 한 일주일 정도 있다 캘 거니까 지금 한번 당겨 볼게요. 얘네들. 자, 어떻게 나올까? 하얀 감자가 더 크게 나옵니다. 자, 볼까요? 와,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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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굵직한 것도 있네. 이 정도면, 아이고, 이게 몇 개야 벌써? 이렇게 가물었는데도, 아이고, 왕크다, 왕커. 이야, 이건 또 뭐야? 몇 개야 벌써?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가 나왔는데, 이게 얘네들 좀 늦게 심었거든요, 감자를. 얘네들을, 다른 사람보다 얼마나 늦게 심었냐면 한 2주 이상. 그러니까 2주 이상 더 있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는 크죠? 여보, 땅이 다 말라버렸잖아요. 그죠? 근데 감자는 깨끗하죠? 이 정도면 깨끗한 거지 뭐. 자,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 더 깨끗하네. 벌레 먹은 거 하나도 없죠. 그죠? 자, 건강한 땅에서 자라는 가지과 식물들. 일단 가지과에는 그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있습니다. 근데 건강한 땅에서 자라지 않는 그런 가지과 식물에는 그런 독성물질, 저항물질이 발생이 안 돼요. 그래서 껍질에, 감자는 껍질에, 이 껍질에 독성물질이 강하거든요. 새싹하고. 그런데 화학비료나 영양제로 키워버리면은 독성물질이 형성이 안 됩니다. 저항 능력이 없어요. 없어져요. 그래서 이 벌레 저 벌레들이 달려들고, 심지어 뭐 뿌리까지도 상해가지고 별로 수확량이 많지가 않죠. 그래서 이 벌레 있잖아요. 벌레들이 감자를 갉아먹는 거는 화학비료나 영양제 같은 거 농약 쳐가지고 땅을 죽여버리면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저는 20년 동안 농사를 짓지만 벌레가 먹은 무, 배추, 뭐 감자 전혀 안 나오죠. 이쪽에 빨간 감자도 한번 볼까요? 자, 얘도 잡아 당겨 보겠습니다. 얘는 위에서 이렇게 올라 있어요. 잡아 당기니까 쭉 감자들이 막 우수수 올라오잖아요. 이거. 우와, 크다. 생각보다 크네, 이거. 이야. 자, 어떻습니까? 빨간 감자도, 우와, 이거 봐. 우와, 흰 감자 못지 않은데, 얘네들도? 자, 하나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늦게 심었는데, 우와, 우와, 대단한데? 요거 큰 거 깨끗하죠? 자, 여기 하얀 감자하고 대볼까요? 차이가 많이는 안 나네. 자, 이쪽에 왕하고 이쪽에 왕. 깨끗하죠? 벌레 전혀 안 먹습니다. 죽은 땅에서 기르면은요, 얘네들이 저항물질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독성물질이 없으면 벌레들이 막 먹고 이 구멍이 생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무도 그래요. 배추도 그렇고요. 자, 그러면은 가지과 식물을 자, 또 다른 데 한번 가볼까요? 이 정도면 뭐 캐도 되겠네. 캐도 되겠어. 그죠? 자, 비교를 해봤는데 흰 감자가 좀 크죠? 그죠? 빨간 감자가 좀 작습니다. 그래도 활용할 수 있는 크기예요. 아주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여기 제가 호미로 또 캐보면 더 나올 수 있어요. 자, 가지과 식물이 또 뭐가 있죠? 가볼까요? 가봅니다. 자, 이곳이 가지과 식물들이 모여 있는 곳인데요.
가지과 식물에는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감자 있잖아요. 감자 캐면 그 껍질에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땅에서, 살아있는 땅에서 재배된 감자는요, 독성물질, 저항물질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자를 캐도 아주 깨끗하게 깔끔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독성물질이 강하기 때문에 벌레들이 땅속에 만약에 벌레들이 있다고 해도 전혀 먹을 수가 없어요. 독입니다. 토마토도 마찬가지. 토마토도 건강하게 자란 토마토는요, 벌레들이 달려들지 못합니다. 독성물질이 있기 때문에요. 저항물질. 그런데 만약에 죽은 땅, 농약을 쳐가지고 땅을 죽여버리면요, 면역력, 독성물질, 저항물질이 상당히 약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벌레들 엄청나게 달려들죠. 심지어 새까지 달려들어서 새들도 다 쪼아 먹습니다. 그런데 건강한 땅에서 자란 이 토마토는요, 벌레들이 달려들 수가 없어요. 독성물질, 저항물질 때문에 새도 안 먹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새의 공격이 어쩌고 저쩌고 벌레들이 먹었다? 그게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저항물질, 독성물질이 약하기 때문에 와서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약으로 농사를 짓는 사람들, 농약 쳐가지고 땅을 죽여버리면 저항물질, 독성물질이 상당히 약화돼가지고 면역력도 약해지고요. 그러니 병이 올 수밖에 없어요. 지상부도 그렇고 지하 뿌리 쪽에서도 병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초보 농부들께서는 땅을 죽여버리면요, 땅의 역할은 이 식물을 지탱하는 역할만 해요. 그리고 두둑을 높게 해가지고 넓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막 여러 가지 화학비료니 화학영양제를 넣고 막 거름을 잔뜩 넣어서 키웁니다. 그러면요, 그건요, 보약이 아닙니다. 이런 작물들 하나가요, 농약 주고, 제초제 뿌리고, 또 화학비료 주고 화학 영양제 줘가지고 생산한 거, 이거 하나가 그런 거 10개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가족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초보농부들께서 건강한 땅을 유지하면요, 농사 짓기가 아주 편합니다. 농약 뿌릴 시간 절약하죠. 뭐 비료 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려요. 근데 저는 일주일에 한 3, 4시간? 3, 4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별로 그렇게 관리를 안 해요. 그래도 싱싱하게 잘 자라잖아요. 자, 일단 농사를 편안하게 지려면은 살아있는 땅, 건강한 땅을 만들어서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